광주정석공인중개사 사무소 김 대표와 함께하는 첨단 신용동 힐스테이트 신용 더리버 단지 내상가. 안녕하세요. 첨단 광주정석부동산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광주 첨단 신용동 힐스테이트 첨단 더리버 1647세대 대단위 아파트 단지 내 독점 상가 분양을 소개합니다. 2025년 7월 5일부터 사전청약 접수를 시작합니다. 사전청약 접수에는 무료 옵션으로 시스템 냉난방기 도어락 제공이 있습니다. 근생 2구역은 정문 2 부분에 총 8개의 상가가 있습니다. 분양 금액이 가장 저렴하며 태권도, 미술, 피아노 등 학원에 적합해 보입니다. 근생 3구역은 정문 1 입출입구에 위치하며 총 2개 호실입니다. 아파트 주민들로부터 노출도가 매우 좋으며 독점 상가라 볼 수 있습니다. 적합 업종으로는 부동산, 편의점, 미용실 등 아파트 편의시설이 좋아 보입니다. 1647세대 아파트 주민이 지하로 내려가지 않고 접근성이 좋아 보입니다. 근생 1구역은 48개 호실이 모여있는 가장 많은 상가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신용 더리버 입주민들이 가장 많이 모일 수 있는 장소라 보입니다. 또한 북광주 실외 골프 연습장 통로이기에 외부 유동인구도 꽤 많은 곳입니다. 단지 내 상가와 인도가 매우 넓어서 현재 아파트 주민들을 위한 장터가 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곳은 주민들을 위한 행사 등이 많이 열릴 것으로 보여 매우 유망 상가로 보입니다. 주요 업종으로는 대형마트, 대형 편의점, 일반 음식점, 퓨전 음식점, 맥주 전문점, 분식점, 미용실, 뷰티 세탁소, 부동산 등 다양하게 볼 수 있습니다. 상가 중간에 세미르소 공원이 조성되어 휴식을 취하며 힐링 공간도 마련되어 있네요. 근생 3구역은 상가가 많게 느껴질 수 있지만 많은 업종이 다양하게 구성하여 입주민들의 모임 장소가 될 것입니다. 현재 위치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지역이 후문 1 출입구 쪽 상가입니다. 차량 진출입이 가장 많은 곳이며 향후 광주 지하철 2호선을 이용할 경우 가장 근접한 곳입니다. 주차장 진출입 바로 옆이며 아파트 입주민 상가 계단이 설치되어 있으며 상가 주차장이 설치되어 상가 외부 이용객들의 편의성이 가장 뛰어납니다. 물론 아파트 입주민과 협의하여 아파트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근생 3구역은 곳곳에 상가, 엘리베이터와 계단 등이 설치되어 상가 이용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상가는 직사각 형태이며 전면 통유리 바닥은 데코타일, 천정은 LED 조명 마감입니다. 실내는 화이트 페인트 마감이며 모든 호실은 가벽으로 여러 호실 함께 사용 가능합니다. 각 호실별 면적은 전용 10평 기준 약 1억 9천만 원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사전 청약 접수 우선 공급 상가, 대형마트 등은 우대사항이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그리고 부자 되세요. 힐스테이트 첨단 더리버 단지 내 상가 분양 임대 월세는 분양상담 매니저 겸 첨단 소재 부동산 김 대표와 함께합니다.